이주환이 뭔 일 있는 거 아니지? 아까 전화가 끊어지더니 배터리가 없을 때까지 통화하는 사람이 있어? 야, 핸드폰 도대체 뭘 쓰길래 막 배터리가 그렇게. 야, 참, 이주환은 참 미스터리 인물이야. 어? 그래 안 그래?
약 600m 앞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어? 여자들한테도 인기도 많지만
전방에 80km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이주환이 와이프가 그냥 맨날 노심초사 하겠다 그냥. 어? 인기가 많아갖고. 어? 그래 안 그래? 고등학교 다닐 때도 인기 많았지? 어? 인기 많았지 여자들한테? 일본 여자나 만나고. 그래 안 그래?
잠시 후 과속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야, 그래. 주한이 참 부럽다 하면서. 어? 그래 글로벌 막. 응? 도대체 몇 개국이야 이주환이의 그, 응? 아, 대단한 거요. 10개국 될 것 같아? 와이프가 막 뭐라고 하겠다 씨. 어? 글로벌로 막 그냥. 어? 그래 안 그래? 아, 진짜 인기가 많어 이주환이. 큰일이요 이주환이. 도대체 몇 개국이냐고 하면서 이주환이 막. 어? 아, 대단해. 이주환이 대단해, 대단해. 어? 와우, 대단한 사람이야 이주환. 어? 아이고, 그나저나 주환이는 오늘 뭐, 어? 저녁은 뭐야? 응? 라면? 라면? 아, 나도 라면을 먹을까? 컵라면을 먹을까? 이주환이 멋쟁이 이주환이. 여자친구는 그러면은 한국에
약 600m 앞 신호
약
아직 그건 안
위반 및 시속
500m 전방에
나왔잖아.
60km 단속 구간입니다.
60km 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이어서 485m 앞 신호 위반 및 시속 60km.